독립운동기념관입니다. 예, 이름도 없이 예, 사라진, 이슬처럼 사라진 그 독립운동가 분들의 예, 추모식입니다.
대한독립 만세!
오늘 독립운동가 후손분들께서 이 크게 이렇게 예, 제를 예, 지내주고 있습니다.
어우, 다 젖었어.
예, 참 마음이 무겁습니다. 그분들의 은혜가, 그분들의 생명으로, 그분들의 헌신으로 이 나라가 이렇게 이렇게 성장하고 우리 후손들이 이렇게 행복하게 자유, 자유를 누리며 살고 있는데요.
저도 안젤리나님, 그 이름도 없이 자신 헌신하신 무명 독립지사 분들 덕에 자, 작은 위로가 필요합니다.
아, 그 이직들의, 그 윤어게인들, 그 친일파놈들, 예, 그들 때문에 참 많이 역사가 왜곡된 그런 모습들이 참 안타깝습니다.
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하시네요. 안주님께서 아유, 너무 감사해요, 감사해요.
하시고 싶은 말씀 하셔도 돼요. 선열들한테.
아, 우리 이렇게 동지들이 함께 하니까 너무 뜻깊고 정말 좋네요. 독립기념관에 이렇게 또 먼 거리임에도 와주신 분들 눈물 날 뻔했어요, 진짜.
아, 서 대표님.
아유,
가서 인사 한번 해요.
응.
아, 서 대표님하고 나하고 같이 하자. 서 대표님하고.
어, 안녕하세요.
필승! 독립기념관 반드시 정상화 시키겠습니다. 필승!
네, 아직 차례 지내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앞으로 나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
아, 예, 하시고 나서. 하시고 나서 하자고.
어, 어, 옛날 건물로.
아, 비가 아까 아홉 시 오십 분부터 내리기 시작해서.
서 대표님, 일로 와요. 서 대표님, 일로 오라.
난 내가 대장이니까 일곱 시 모여. 나 여덟 시에 나가야 돼.
네?
일곱 시. 그렇지.
아니, 아니.
일곱 시 안 모이면 나 그냥 무조건 시작한다 이렇게 다 왔어.
서 대표님은 서울의 소리를 대표해서 오신 거죠? 뭐.
대한민국 국군을 대표해서.
눈물이 나오고요.
그래, 눈물이 나올라 그래, 저도.
아까도 또 눈물이 나올라 그래.
어.
바이블이랑.
시간 못하고.
어, 나 지금. 아니,
지난번 방송하다가도 방송하다가도 울었잖아.
아니, 그전에는 별로 못 느꼈는데 요즘 들어서 저 작가들이 지금 막
한 말씀 하세요.
한 말씀 하시죠.
참 <laughs> 마음이 첩첩합니다.
엄마는 없으면 딱 방 와서 딱
겁 있어도
예. 아, 우리 선조들께서 나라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그 피로 이 나라를 이렇게까지 예, 부강하시고 우리 후손들이 행복하게 자유를 누리며 살게 해주시고 또한 저희 후손들의 부족함으로 지금 친일파 청산을 하지 못했습니다. 아, 선생님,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하나로 뭉쳐 저 친일 매국 친일파 청산을 할 수 있도록 예, 우리 국민들에게 용기와 힘을 주십시오. 저희는 꼭 이 친일파 청산을 꼭 이루어내겠습니다. 저희를 지켜봐 주십시오. 저희에게 용기를 주시고 함께 싸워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이 대한민국을 위해, 민주국가를 위해 피를 흘리셨지만 아무런 이름도 없이 이곳에서 잠들어 계신 우리 독립 유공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저희들은 꼭 여러분들의 소망에 따라 민주국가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만세!
만세!
네, 아직 제례를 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앞으로 나와 주시고요.
어, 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 얼른 오세요. 네. <laughs> 네. 아, 우리 촛불행동에서 많이 오시네요, 네. 아, 차가 너무, 아, 일찍 움직여도 너무 막힙니다. 아, 오랜만이에요. 네.
예, 미키님, 제가 미키님 주려고 선물 가져왔는데 차에 있어요.
네. 네. 아, 네. 네.
네, 저 늦게 오신 분들께서는 지금 제례하실 분들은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.
네.
어, 같이 한 번에 아, 같이 하도록 진행하겠습니다.
아,
어, 지금 이제 하고 있으니까.
네, 지금 오신 분들 한 번, 아, 함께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.
멤버가 갑자기 왜 안녕하세요. 좀 늦었어요.
네, 같이 오십시오.
선생님, 백은종 선생님 잘 계시죠? 그때 그거 잘 전해주셨어요. 얼른 약
네, 여기까지 오셔서 같이.
뛰어왔더니 백은종 선생님.
그래도 여기, 여기 그 우리 독립운동가 무명의 그분들을 생각하게 되는 의미 있으니까 그렇게 음식을 했습니다.
칠십 명.
맛있게 드세요.
칠십 명? 한 대충 한 이백육십 명 정도 보고 있다고 생각해요. 같이 해가지고.
아, 요거는 많이 왔다 갔다 하겠지만 그래도 이백
맞지? 예.
네, 감사합니다.
명. 그리고
어, 더 이상 제례하실 분 안 계시면 어, 앞에 오셔가지고 같이 어, 단체 기념 촬영을
그렇죠.
나중에 저, 그, 또 민주당 단톡방에다 올리려고
한번 하고요.
응,
아,
한 몇 명 정도 이래.
응.